새해의 보름이 지나는 1월 15일, 역사 속 오늘은 화려한 여왕의 시대가 막을 올렸고 현대 스포츠와 지식 공유의 패러다임이 바뀐 날입니다. 영광스러운 대관식부터 절망 끝에서 피어난 허드슨강의 기적까지 시간순으로 살펴보는 1월 15일의 결정적 순간 지금 시작합니다. 1. 1559년 엘리자베스 1세 영국 여왕 대관식. 1559년 1월 15일 영국 런던 웨스트민스터 대성당에서 엘리자베스 1세의 화려한 대관식이 거행되었습니다. 처녀 여왕이라 불리며 영국을 대항해 시대의 주역이자 초강대국으로 이끈 그녀의 통치가 공식적으로 시작된 날인데요. 영국의 황금기인 엘리자베스 시대가 서막을 올린 역사적인 기록입니다. 2. 1892년 제임스 네이스미스 농구 규칙 최초 발표. 1892년 1월 15일 체육교사 제임스 네이스미스가 자신이 고안한 새로운 스포츠 농구의 13가지 규칙을 신문에 처음으로 발표했습니다. 복숭아 바구니를 골대로 사용했던 이 단순한 시작은 오늘날 전 세계 수억 명이 열광하는 글로벌 스포츠의 탄생으로 이어졌습니다. 3. 1943년 세계 최대의 사무용 건물 펜타곤 완공. 1943년 1월 15일 미국 국방부의 상징인 오각형 건물 펜타곤이 완공되었습니다. 제2차 세계대전 중 미군의 효율적인 지휘를 위해 건설된 이 거대한 건축물은 오늘날까지도 미국의 강력한 군사력과 정보력을 상징하는 랜드마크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4. 1967년 제1회 SuperBowl 개최. 1967년 1월 15일 미국 로스앤젤레스에서 역사적인 제1회 슈퍼볼 경기가 열렸습니다. 당시엔 단순한 챔피언 결정전이었지만 오늘날 슈퍼볼은 전 세계가 주목하는 스포츠와 광고, 공연이 결합된 지구촌 최대 규모의 축제로 성장했습니다. 5. 1970년 비아프라 공화국 멸망, 나이지리아내전 종식. 1970년 1월 15일 나이지리아로부터 독립을 선언했던 비아프라 공화국이 공식적으로 항복하며 멸망했습니다. 수백만 명의 희생자를 낸 비극적인 내전이 종식된 날인데요. 현대사의 아픈 기록이자 국제사회의 인도주의적 구호의 중요성을 뼈아프게 각인시킨 날로 기억되고 있습니다. 6. 2001년 온라인 백과사전 위키백과 출범. 2001년 1월 15일 누구나 참여하고 공유하는 집단지성의 상징 위키백과가 공식 서비스를 시작했습니다. 정보의 독점을 깨고 지식을 민주화하겠다는 이 대담한 실험은 오늘날 인류가 정보를 습득하는 방식을 완전히 바꾸어 놓은 디지털 혁명이었습니다. 7. 2009년 허드슨강의 기적, US 에어웨이즈 비상 착륙. 2009년 1월 15일 엔진이 모두 멈춘 여객기가 뉴욕 허드슨강 위로 기적 같은 비상 착륙에 성공했습니다. 체슬리 설렌버거 기장의 침착한 대응으로 탑승객 155명 전원이 생존했는데요. 절망의 끝에서 인간의 책임감과 기술이 만든 감동적인 드라마였습니다. 1월 15일 여왕의 대관식부터 지식 공유의 혁명, 그리고 생명을 구한 기적까지 역사 속 오늘은 불가능을 가능으로 바꾸고 새로운 시대의 질서를 세운 날이었습니다. 과거가 남긴 기록들을 기억하며 여러분의 오늘 하루도 기적 같은 순간들로 채워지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이상 그날의 사건 사고였습니다. 내일 또 다른 날짜의 이야기로 찾아오겠습니다.